안녕하십니까. 찾아가는 서울 문해교육의 이종미 강사입니다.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회의 주제는 동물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변에서 가장 친근하게 키우시거나 보시거나 하는 모든 동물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직접 써보시고 내가 좋아하는 동물과 닮고 싶은 동물들을 알아보면서 여러분들의 문해학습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전체 구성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구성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따라 써 보세요. 동물 백과사전, 동물들의 특징을 한번 적어보는 페이지고요. 이어서 이 단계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동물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연결해 주시면 되고, 삼 단계 나와 닮은 동물들에 대해서 이름과 특징들을 적어보는 순서로 페이지를 준비했습니다. 다 작성하신 후에는 뒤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후기 또는 질문들을 보내주시면 피드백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큐알코드 들어가셔서 영상은 언제든지 다시 보시면 됩니다. 일 단계 따라 써보세요. 봄은 고양이로다 라는 시입니다. 우리 이장희님께서 지은 시고요. 고양이의 털이나 수염이 주는 감각을 표현하기 위한 시입니다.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가, 루, 와, 같이, 부, 드, 러운 고양이의 털에 고운 보의 향기가 어리우도다. 네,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시에 대한 의미 다시 한번 읽어보시면서 이렇게 작성해 보시면 됩니다. 동물 백과사전입니다. 백과사전에 대한 답을 써보시고요. 실제로 그림도 그려보는 페이지입니다. 앞에 고양이의 특징 한번 읽어보시고 개의 특징들도 있으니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좋아하는 동물을 직접 그리고 이름을 쓰신 후에 특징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림을 잘 그리실 필요는 없기 때문에 저는 좋아하는 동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그 특징만 살려서 네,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림처럼 제가 좋아하는 동물은 토끼입니다. 다리의 개수는요, 네 개라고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하는 먹이는 당근입니다. 특기는요, 뛰는 것이죠. 뛰기. 이렇게 하셔서 여러분들께서 동물들의 특징도 보시고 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단계, 여러분 동물들은 무엇을 하고 있나요? 동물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그 행동을 보시고 맞는 글자를 찾으셔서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그림, 눈을 감고 자고 있는 원숭이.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토끼죠. 토끼가 꽃잎을 물고 있습니다. 꽃잎을 물고 있는 토끼. 그리고 강아지가 있죠. 먼 산을 바라보는 강아지. 그 다음에 소가 있죠. 두 마리의 소가 있어요. 풀을 뜯고 있는 두 마리의 소. 쓰셨으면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서 다시 한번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잎을 물고 있는 토끼. 눈을 감고 자고 있는 원숭이. 그 다음에 먼 산을 바라보는 강아지. 이렇게 다시 한번 쓰시면서 풀을 뜯고 있는 두 마리의 소. 다시 한번 그림 보시고 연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단계 응원해 드립니다. 나와 닮은 동물을 한번 찾아보는 시간이고요. 위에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토끼의 이름, 이름을 정해주시는 거예요. 토랭이. 성격은 날렵하고 목소리가 크다. 그리고 혈액형, 자신의 혈액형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 토랭이가 좋아하는 말은 바로 사랑해요 라고 써 있습니다. 우리는 직접적으로 스티커를 준비해서 제가 붙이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와 닮은 동물을 먼저 그려봐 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간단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저에 대해서 나와 닮은 동물을 한번 생각해 보고 그 특징을 적어볼 텐데요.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좋지 않아서 특징만 잡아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바로 병아리입니다. 병아리. 어, 병아리 입이 되게 크게 됐네요. 네. <laughs> 병아리인데 제가 이름을 지어보겠습니다. 이름은 병순이. 병순이에요. 그쵸? 그리고 병순이의 성격은 바로 저의 성격을 적으시면 돼요. 자신의 성격을. 대화를 좋아한다. 막 병순이가 병아리가 삐약삐약삐약삐약 그러잖아요. 그런 특징을 가지고 해봤고요. 저의 혈액형 A형이라고 적어보고요. 우리 병순이가 좋아하는 말은요. 여기에 있는 스티커 떼셔서 예를 들어 이렇게 떼셔서 뭐 사랑해요 이렇게 붙여주셔도 좋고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예뻐요, 자신이 좋아하는 말을 이렇게 적으셔서 본인이 좋아하는 내가 듣고 싶은 말들을 적으셔서 이렇게 붙여주셔도 됩니다. 여기에 있는 스티커 다 활용하셔서 마음껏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동물 잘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작성해 보셨나요? 지금은 조금 어렵고 서툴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반복하시면서 연습하신다면 여러분들의 문해 학습 능력이 분명히 향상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